신구약 중간시대를 오늘 공부하겠습니다. 신구약 중간시대란 구약과 신약 요 사이에 갭이 있었다는 것이죠. 성경의 순서상 어떤 갭이냐면 구약 말라기가 끝책이죠. 말라기 예언자의 예언으로 구약은 끝이 납니다. 그리고 이제 신약이 시작이 되는데요. 그 신약 시작이 마태복음에서부터 시작이 되죠. 그러니까 마태복음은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의 이야기를 시작하는 것인데 그 예수가 언제적 사람이냐? 로마 시대 사람입니다. 로마 시대 사람. 로마가 팔레스타인 이 지중해 쪽을 정복하고 식민지로 다스릴 때의 시기니까 그러면 말라기 구약의 이야기책은 언제적이냐? 그것은 훨씬 더 이전의 시대입니다. 약 예수 탄생 450년 정도 전에, 그 전에 사람이죠, 말라기는. 그러니까 말라기 예언자의 그 예언서를 끝으로 예수의 이야기가 시작된 요 사이의 갭, 역사적인 갭, 성경에는 언급이 없습니다. 요 언급이 없는 요 시기를 신구약 중간시대라고 합니다. 약 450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가 그 땅에. 예수가 태어나서 공생애를 살고 복음의 사역을 완수하고 바울이 나고 베드로가 사역하고 하는 요 신약시대가 일어나기 전의 역사적인 어떤 배경, 어떤 일이 있었는가, 이것을 알아보자는 것이 오늘 신구약 중간시대 이야기입니다. 자, 보면 그 전에 먼저 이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느헤미야, 에스더, 에스겔, 에스라 요 얘기를 지난 시간에 마지막으로 했죠. 그 마지막 그 이야기를 하면서 구약의 이게 마지막입니다라고 하는데, 근데 구약이 그거 아니고 또 있죠. 사실은 예언서들이 있지 않습니까? 뭐 이사야서라든지 예레미야서라든지 에스겔, 뭐 그뿐만 아니라 미가서, 스가랴서, 다니엘서, 많은 이 예언서가 있는데 왜 예언서는 하지 않는가? 그뿐만 아니라 성문서도 있습니다. 거룩한 문학서라고 해서 성문서라고 하는데요. 그 뭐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서 이런 것들인데요. 이것들은 사실은 역사적인 이 흐름에서 이미 이스라엘 역사의 한 중간에 있었던 이야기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예언서들의 이야기와 이 문학서는 별도의 다른 그 챕터로 만들어서 그때 한꺼번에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 예레미야가 어느 시대에 이야기했느냐? 바로 남유다 시대에 살았던 사람이고, 이사야는 어느 시대 사람이냐? 바로 남북 갈라진 이 유다 땅 안에서 남쪽 유다에서 활동했던 사람이고, 그럼 스가랴는 어느 시대 사람이냐? 엘리야는 어느 시대 사람이냐? 이스라엘 역사의 흐름에서 우리가 쭉 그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 역대기 상하, 그 다음에 그 이후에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서 이야기를 하면서 이 역사 속의 어느 한 시기에 다 활동했던 사람들입니다. 그 다음 성문서도 마찬가지고요. 솔로몬 때 써여졌고 다윗 때 써여졌고 다윗 시대에 어느 고라 성가대에 의해서 써여졌고 이런 이야기들이기 때문에 이것은 따로 모아서 별도 챕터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창세기에서부터 쭉 시대의 흐름과 같이 맞춰서 우리가 읽어온 성경의 개괄을 공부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오늘은 신약으로 넘어가기 전에 이제 느헤미야가 와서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을 했고 에스라는 돌아와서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고 그 다음에 그 돌아온 스가랴 뭐 이런 일련의 그 귀환한 유대인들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전과 예루살렘 성벽이 재건이 되기는 했지만, 그래서 이스라엘의 율법이 다시 살아나기는 했지만 살아나서 그래서 그 이후 그들이 그 땅에 와서 재건 이스라엘을 만들고 살아가는 동안 450년쯤 후에 그 땅에 예수가 태어난다는 것이죠. 예수가 태어나기 직전에 이제 세례 요한이 또 먼저 태어나고 그 세례 요한이 자기 뒤에 오실 예수라고 하는 존재를 먼저 조명해주는, 예고해주는 그런 삶을 살았다. 이런 이야기들이 이제 복음서의 주요 이야기고 그 복음서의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전하고 전하고 또 전한 그 서신서들, 그들의 그런 활동들을 그 예수를 보고 예수와 함께 일했던 자들의 활동과 그들의 각자 개별적인 서신들이 신약의 중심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런 신약의 이야기가 탄생되기 약 450년 전부터 예수 탄생까지 그 사이에 있었던 이스라엘에게 정치, 문화적 영향을 주었던 그 지역의 지역적 상황 또는 흐름, 변화, 또 국제 역학관계가 어떻게 변했는가, 그런 배경에서 예수 탄생을 이해하게 된다면 예수님은 그 상황에서 왜 그 말씀하셨는가, 그렇죠? 흐름과 맥락에서 예수 말씀을 이해하게 되면 성경을 곡해 없이 해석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신구약 중간 시대를 한번 공부해 보자는 것이죠. 약 400년의 세월을 공부하는 것입니다. 자, 대략적인 역사를 보면 바사시대, 헬라시대, 그 다음에 독립국가시대, 그 다음에 로마시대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바사시대가 어느 때냐? 주전, 즉 예수님 오시기 430년에서 330년 사이, 그러니까 요 100년을 바사시대라고 합니다. 이 바사시대는 바사라는 나라와 메대라고 하는 나라의 교체기입니다. 즉 바벨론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유대인들을 포로로 잡아갔죠. 근데 그 포로로 잡아갔던 강력한 왕국 바벨론이 망하고 바사가 들어서게 됩니다. 이 바사가 이어서 그 인근의 대제국이 되는데 그 대제국이 또 교체가 됩니다. 메대라고 하는 나라로 교체가 되죠. 그 메대라는 나라가 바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페르시아라는 나라입니다.
성경에는 메대라고 되어 있는데 이 말은 페르시아를 한문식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메대. 그러니까 바사 시대는 이 바사에서 메대 요 합쳐진 그 시기를 100년을 가리키는데 주전 430년 유다는 이 바사의 속국이 되게 됩니다. 원래는 바벨론 속국이었는데 그 바벨론을 무너뜨리고 인근 대국이 되었으니까 바사가 여전히 유다를 속국으로 삼은 것이죠. 바사의 유다 정치는 비교적 관대하게 해줍니다. 막 노예로 부리고 이러지 않고 자치권도 좀 주고 이 관대하게 통치를 하는 바람에 이 바사 제국 시대에 많은 유대인들이 그 나라 제국에 가서 살게 됩니다. 처음에는 초기에는 강제로 이주시켜서 강제로 거기서 노예처럼 살게 되었지만 그 왕국의 주인이 바뀌면서 관대한 정책을 취하게 되니까 그곳에 기회가 맞게 되고 하니까 이 팔레스타인에 있던 유대인들이 많이 그쪽으로 가서 살게 되었죠. 또 이 바사의 대왕이 일부는 너희 나라로 가서 너희 문화와 너희 종교를 다시 재건해서 살아도 좋다라고 하는 귀환령을 내리게 됐을 때 이 바사 제국에서 많은 기회를 얻었던 유대인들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아마 그쪽에 잡혀갔던 수많은 유대인 중에서 아마 한 7할은 열에 7번 그 나라 안에서 터를 잡고 살아요. 본국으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오히려 귀환한 사람들 수가 더 소수였던 것이죠. 그렇게 바사 시대를 약 100년을 지냈는데 그 다음에 이 바사 제국을, 즉 페르시아 제국을 무너뜨리고 인근을 다시 통치하는 강대한 나라가 나오게 됩니다. 바로 그 나라가 헬라라고 하는 나라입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마게도냐 제국이죠. 이 마게도냐 제국을 이끌었던 출중한 인물이 있죠. 바로 알렉산더 대왕입니다. 이 알렉산더는 그리스의 북방의 작은 지방 국가였는데 마게도냐라고 하는 국가였는데 그 마게도냐 그리스 이 폴리스 중에서도 가장 미천한 북부 시골의 변방 이 마게도냐라고 하는 폴리스가 이 알렉산더가 왕이 되면서 마게도냐 왕으로서 인근 그리스 전체를 통일을 하게 됩니다. 많은 아테네, 스파르타까지 전체 그리스를 다 통일을 해서 하나의 강력한 제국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여세를 몰아서 지중해 아래쪽까지 내려오게 됩니다. 지중해 건너 소아시아까지. 그래서 페르시아까지 점령하고요. 그 점령한 여세를 몰아서 어디까지 오느냐? 인도까지 옵니다. 그래서 갠지스강까지. 그러니까 이 알렉산더 대왕이 점령한 나라는 유럽 대부분의 나라와 소아시아 대부분의 나라와 심지어는 남방 인도까지 어마어마한 제국을 이루게 되죠. 이 시대를 헬라 시대라고 합니다. 알렉산더 대왕이 이집트를 정복하고 아수르를 정복하고 바벨론의 옛나라 바사국과 페르시아까지 다 정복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그 세월이 예수님 오시기 330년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167년까지, 그러니까 이게 몇 년이야? 180년이 지속된다는 것이죠. 180년. 180년의 세월을 헬라 제국 시대를 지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알렉산더 대왕이 죽고 젊은 나이에 죽게 되죠. 알렉산더 대왕이 죽으면서 그 광대했던 헬라 제국이 알렉산더 대왕 밑에서 부관을 했던 세 명의 주요 장군에서 분할 통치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집트를 중심으로 한 그쪽 세력과 이 이스라엘을 포함한 이 중부 쪽 세력과 그 다음에 이 로마를 포함한 서방 세계로 나누어서 각각 장군들이 각각의 왕이 되어서 통치를 하게 됩니다. 분할된 제국의 왕들이 다스리면서 이 팔레스타인은 198년까지 이집트와 수리아 지역을 다스리는 포톨레미오 왕조의 지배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때 이 비교적 관대하게 통치를 했던 알렉산더 대왕과는 달리 이 나라를 셋으로 쪼개가지고 제국을 셋으로 쪼개가지고 이 이스라엘이 포함되어 있는 이집트 지역, 수리아 지역을 통치했던 포톨레미오 이 왕조는 아주 가혹하게 통치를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지역도 많은 압제를 받게 되죠. 그랬다가 이 프톨레미 왕조가 흔들리면서 주요 제국들이 무너지게 됩니다. 그 시기를 틈타서 이스라엘도 독립을 기도하게 되죠. 그래서 독립을 해서 이스라엘 그 지역에 하나의 왕조, 그 지역 토착 왕조가 들어서게 되는데 그 왕조가 바로 마카비 왕조입니다. 아주 오랜만에 남유다 왕국, 북이스라엘 왕조였던 이 땅에 순수 이스라엘 사람에 의한 왕조가 정말 무척 오랜만에 바사시대, 바벨론 시대부터 해서 바사시대, 헬라 시대를 거쳐서 이제 이 헬라 왕조가 셋으로 쪼개지면서 쪼개진 그 세 왕조가 혼란기를 틈탄 요 시기를 잘 이용을 해가지고 독립 시기를 맞이하게 되는 것이죠. 마카비 왕조 시대라고 하는데요. 이 마카비 왕조의 이 유대 국수주의자인 마카비가 전쟁에서 승리를 하게 되죠. 그래서 예루살렘을 회복하고 독립된 왕국을 세우게 됐는데 그 독립된 왕국이 바로 마카비 왕조 시대라고 합니다. 이것이 예수님 오시기 160년 전에 일어나가지고 예수님 오시기 60년 전까지 이 왕조가 유지가 됩니다. 그러니까 약 100년을 유지한 것이죠. 100년.
그러다가 그 혼란스러운 새 왕조, 즉 알렉산더 대왕이 일으켜 놓았던 그 어마어마한 대제국이 셋으로 쪼개지고 분할 통치되어서 각 왕조가 서로 자웅을 겨루고, 그래서 일부는 몰락하고 일부는 세를 더 확장하고 하는 이 와중에서 그 틈새를 비집고 이스라엘 땅에는 마카비 왕조가 들어섰지만, 그러나 곧 지중해 쪽에서 하나의 큰 왕조가 다시 제국이 들어서게 됩니다. 들어서게 된 이 제국은 그 힘을 갈수록 점점 더 빛을 더 힘을 더 발휘해서 나중에는 지중해 건너 이 팔레스타인까지, 마치 이전에 헬라 제국이 그 인근 지방을 다 휩쓸었던 것처럼 로마라고 하는 나라가 들어서서 로마 제국이 어마어마한 대제국을 이루게 되죠. 그 로마라고 하는 제국이 들어서면서 이 이스라엘 땅까지 로마의 속국으로 전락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언제냐? 예수님 오시기 60년 전부터 이 일이 일어나가지고 예수님이 태어나서 활동하던 그 당시까지 로마의 지배하에 이스라엘 땅이 신음을 하는 그 시대에, 그래서 예수님의 탄생 전후 이야기, 또 예수님의 생애의 곳곳에 보면 로마 병정 이야기, 로마 백부장 이야기, 뭐 로마의 그 황제의 명을 따라서 베들레헴으로 호적을 하러 이 아기 예수를 잉태한 이 요셉과 마리아 부부가 어디로 갔다는 이야기 등등 보면 로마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 네, 로마 시대에 태어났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해서 오늘 대략의 이야기를 이제 여러분들에게 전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북왕조는 이스라엘이 다윗 때 사울에 의해서 통일 왕국이 탄생하게 되죠. 그 통일 왕국의 탄생은 지대한 공헌을 한 사람이 사무엘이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사무엘이라고 하는 이 사사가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을 찾아서 그에게 기름을 부어서 그에게 왕위를 씌워줍니다. 이스라엘 초대 왕이 탄생한 것이죠. 이스라엘 초대 왕 사울은 그 이후 하나님 앞에 신실한 통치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눈밖에 나는 바람에 사무엘이 다른 차기 왕을 찾아서 그에게 기름을 붓고 그로 하여금 하나님이 네와 이 이스라엘 땅을 다스리도록 너를 택하셨다. 그래서 사람들 앞에 훗날 정통성의 명분을 잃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일부 사람들을 모아놓고 그들 앞에서 이 사람에게 차기 사울은 하나님이 왕위를 그에게 이제 맡기지 않으실 것이다. 이 사람에게 하나님이 왕위를 맡겠다라고 새로운 사람을 찾아내 그에게 기름을 붓습니다. 왕으로 인정한다는 기름 부음이죠. 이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이 다윗이었죠. 그 다윗이 왕이 되는 과정은 우리가 열왕기 상하, 아니 사무엘 상에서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무엘 상은 사울의 이야기가 많고 사무엘 하는 다윗의 이야기가 주류고, 열왕기 상은 솔로몬의 이야기가 다수고, 열왕기 하는 솔로몬 이후 남북국 이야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야기 똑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사울을 이어서 통일 이스라엘의 왕이 된 다윗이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 되었는데요. 이 다윗 때 통치하였던 이스라엘은 굉장히 강력한 나라가 됩니다. 영토적으로도 가장 넓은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 다윗을 이어서 3대 이스라엘의 왕이 된 통일 왕국의 왕은 솔로몬이었습니다. 그 솔로몬이 왕이가 되는 과정에는 여러 에피소드가 많았지만 그건 여러분들 직접 열왕기 하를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솔로몬이 이스라엘 왕위를 다스릴 때는 이스라엘 전체에 경제적인 부흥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나라의 왕보다도 더 왕성한 그 부국을 만든 그 모든 부가 솔로몬에게 집약이 되죠. 그래서 솔로몬은 돈과 영화와 연락과 권력과 모든 것을 다 가진 왕으로 역사에 남아있죠. 이 솔로몬의 아들이 이제 솔로몬이 죽고 난 뒤에 왕이 되는데 솔로몬만큼 현명하지 못했고 다윗 왕만큼 강력하지 못했습니다. 할아버지만 못했고 아버지만 못했던 이 어리석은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우둔한 정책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이 쪼개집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르호보암, 즉 솔로몬의 아들이 직접 다스리는 베냐민 지파와 1대 왕 베냐민 지파, 2대 왕을 낸 유다 지파, 이 두 개 지파가 다스리는 남유다만 남고 그 외 나머지 10개 지파가 떨어져 나가서 북이스라엘의 왕국을 세우게 됩니다. 그러니까 나라가 남북으로 갈라진 것이죠. 그래서 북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대로 자기들의 왕을 세우고 남이스라엘은 아버지부터 할아버지부터 이어졌던 왕 다윗 왕권의 정통성을 이어가는, 그래서 남쪽은 남유다 왕국, 북쪽은 자기들의 임의대로 왕을 세우는, 그 임의대로 세운 왕이 정통성이 없다 보니까 쿠데타가 빈번하게 일어나게 되고 쿠데타에 의해서 또 왕조가 또 바뀌고 이런 횟수를 거듭하다가 먼저 주변 강국과 맞닥뜨린 북왕국 이스라엘이 앗수르라고 하는 강국에 멸망을 하게 되죠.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난 뒤에 약 150년이 지나서 남왕국 이스라엘이, 그러니까 남유다 왕국이 그 인근에 앗수르 대제국을 무너뜨리고 일어나게 된 새로운 강국 바벨론 왕국에 의해서 남왕조도 무너지게 됩니다. 이렇게 북왕국, 남왕국이 다 150년이라고 시간차에서 역사에서 사라지는 것이죠. 이 이사야 예언자가 활동을 하고 예레미야 예언자가 활동을 하고 에스겔 예언자가 활동하고 했던 이 시기가 바로 이 남왕조가 무너지고 포로로 끌려가던 그 시기에 이들이 활동을 했습니다. 그들이 활동을 하면서 이들과 끝이 아니다. 희망이 있다. 하나님이 버리지 않았다. 하나님이 다시 회복할 것이다. 이 예언을 말씀을 한 사람들이 바로 예레미야 예언자, 에스겔 예언자, 그리고 이사야 예언자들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들의 예언대로 그로부터 그 바벨론 제국이 다시 바사라고 하는 나라에 망하게 됩니다. 근데 이 바사라고 하는 이 대제국은 바벨론 제국과는 달리 그 자기들이 식민 지배하고 있었던 그 원주민들에게 관대한 정책을 하고 그들의 문화를 허용을 하고 심지어는 그들의 자치까지 허용을 해주어서 이스라엘이 이스라엘답게 재건할 수 있는 기회를 이때 갖게 됩니다. 그래서 상당수의 사람들이 바벨론 제국 말기에 이제 그 재건은 하게 되죠. 돌아오게 되죠. 그래서 귀한 백성들이 되게 됩니다. 포로로부터 돌아오는 사람들이 생기고, 그러나 아까도 말씀드린 상당수는 바사라고 하는 그 나라에 삽니다. 그곳에서 경제적인 기반을 잡고 삶의 기회를 잡아서 어느 정도 안정을 이루고 살게 됩니다. 그러나 그 바사 제국도 얼마 안 가서 페르시아 제국에 망하고, 그 페르시아 제국을 무너뜨리고 헬라라고 하는 나라가 또 들어서게 되고, 그 헬라라는 나라가 3등분에서 쪼개지더니 얼마에서 그 3등분으로 쪼개져 지리멸렬하는 그 나라를 다 통일해가지고 새로운 강력한 제국이 들어서게 되는데, 그 나라가 바로 로마 제국이었더라. 로마 제국이 이스라엘 지중해까지 다스리고 있었을 때 바로 신약 시대의 배경이 되는 것입니다. 이때 세례 요한의 이야기, 예수의 이야기, 이 이야기들이 전개되는 내용을 다음 주부터 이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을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은 이 이야기 여기까지 신구약 중간시대 약 예수님 오시기 전 400년 시대의 역사적인 맥락과 배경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